근데 항상 닭살 돋은 것 같이 그런 그 피부가 있어요. 항상. 갑자기 그런 게 아니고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닭살. 그리고 면청은 아까 얘기했지만 얼굴이 푸르스름한 사람들, 푸르스름한 사람들을 이제 면청이라 그래요. 그러는데 잘 보시면, 잘 보시면은 그런 것이 보여요. 지금 아까 어, 서두에 얘기했습니다마는 여기에 나온 이것은 전체가 뭐라고 그랬어요? 간에 어떤 이상이 왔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 우리 몸의 장부는 이상이 오면은 이미 그 징조를 나타내 보인단 말이에요. 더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것이 요거란 말이에요. 입에, 입이 쓰고 백태. 혓바닥에 백태 끼죠? 예. 자, 어린 아이들이 일 번 태어, 금방 태어나서로 백 일 되기 전 아이들 보면요, 백태가 항상 껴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목은 성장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가 열 살 때까지는 목의 기운이 부족해요. 간의 기능이 부족해요. 그래서 항상 백태가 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아침에 이제 양치질하러 가든지 그러면 항상 혀를 한번 검사해 보세요. 예, 쉽잖아요. 딱 거, 거울에 딱 비춰보세요. 그래서 백태가 꼈나 황태가 꼈나. 자, 황태가 끼면 뭐예요? 위가 약해지. 황태가 끼면. 혓바닥에 아무것도 안 끼고 불구스름한 것이 정상이에요. 근데 황태가 누렇게 끼면은 위가 약한 것이고, 백태가 끼면은 간이 약한 것이고. 요 근육통이 또 나오죠. 근육통. 우리가 전번 시간에 배웠습니다만, 어, 삼십팔 페이지에 보면은 간장과 담낭이 지배하는 부위가 나오죠. 삼십팔 페이지에 보면은 간장과 담낭이 지배하는 부위가 나오는데 그 부위 중에 근육이 들어가죠. 그죠? 근육. 그러면은 이 피부하고 근육하고는 다르다고 그랬어요. 그죠? 피부는 금에서 지배를 해요. 폐대장에서. 근데 이 근육은 간에서 지배한다고 그랬어요.
자, 근육통. 이 근육이 아프다. 근육이 아프다. 그것도 뭐요? 그것도 역시 통증은 뭐라고 그랬어요? 간 기능이 차졌기 때문에 나타난 것이다. 여기 보면 통증이 많이 나와요. 통증이. 이럴 때에, 요럴 때에 근육통, 근육경련 쥐나고, 요 근육통, 근육경련 쥐나고, 요 두 가지가 거의 같은 맥락인데요. 쥐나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죠? 근데 근육통은 잘 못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일 많이 하면은 뭐 어깨가 아프다, 팔이 아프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 그러면 일 많이 했을 때에 나타나는 것을 근육통인 줄 알고 있는데 그런 것도 근육통은 되죠. 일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근육이 아픈 사람이 있어요. 이럴 때 빨리 식초를 먹어야 돼요. 식초. 식초. 여기에 보면은 어 그게 나오잖아요.
어떤 식초예요? 어느 식초?
아, 식초는 이제 뭐 현미 식초고 뭐 뭐지? 매 무슨 식초?
사과 식초요?
사과 식초 뭐 이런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 먹는 거, 그 식초를 새콤하게 해가지고 내 입에 맞게끔 해서 한 잔 잡수세요. 그러면 쥐 났을 적에도 제일 빠릅니다. 어디 뭐 주물르고 주물르고 막 해봐도 한참 걸리잖아요. 제일 빠릅니다. 이거 좀 어렵게 해놨어요. 이거 전후굴신 불가요통. 이거 어렵게 해놨어요. 이게 왜 어렵게 해놨는지 아세요? 우리 요법사들만 알으라고. 다른 사람 다 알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가르칠 게 없잖아요. <laughs>
다르도 금방 잊어버려요.
예. 전후굴신 불가요통. <laughs> 무슨 말이 저렇게 길어.
그래.
저게 뭐인가 하면요,
좌우 전후 앞뒤.
아침에 일어났는데 허리가 아픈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일어나질 못할 정도로 아픈 사람이 있거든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랬는데 돌아다니다 보면 없어져 버려, 그 증상이.
그냥 아침에 못 일어나는 그 여성들이 있거든요.
예.
그게 간에서 오는 이상이 모양이에요.
예. 왜 그런가 하면 새벽에 간이 제일 약해지는 시간이라고 그랬죠. 천기에. 그래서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일어나는 사람도 있지만 일어나도 아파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한참 다니다 보면 어떻게 돼? 그 증상이 없어져 버려.
그것이 매일 반복되면 어떻게 돼요? 병원에 간다. 그러면 허리 아프면 허리만 봐. 그렇지 않겠어요? 허리 아프니까 허리만 봐. 차라리 그럴 때에 식초 한 잔 탁 먹어요. 참 식초가 좋은 거예요. 그 구연산이라는 게 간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매실 담가놓은 거 있으면은요, 매실차를 잡수면 더 좋아요.
자연 하면은 자연으로 감식초 같은 건 다 만들지.
그건 자연산이니까. 이게 감식초.
감은 제일 만들기 쉬운
나는 식초 얘기만 하면 씹는 거야.
<laughs>
그래서 감식초 담가 놓으신 분이나 매실, 매실 담가 놓으신 분들은 아침으로 꼭 한 잔씩 잡숴요.
보편적으로
꼭 한 잔씩 잡수시면 좋아요.
여기 공부하면서 식초를 복용했지.
음.
식초 먹으면은 위에 위산 그러니까 상상을 잘 못해요. 우리 여기 여기 한민족 대학원 여기 다니는 분들이야 아주 공부를 통해서 자신 있게 먹지.
구연산?
먹으라고 해도 도전을 못 하더라고.
그래요? 예, 맞아요. 예.
일반 사람들은 다 먹어요.
선생님, 구연산이나 매실식초를 먹을 때 공복에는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요? 어떤?
뭐요?
아침에 먹으라니까 공복에
식초? 예.
아, 아, 잡수세요.
어, 공복. 예.
상관없어요. 많이만 안 드시고 하면 되지.
예.
그러니까 새콤하게 해서 한 컵을 잡수세요.
그 물을 좀 약간 타야지, 그래도.
예.
일기 변화도가 있어요. 여기 한번 일기 변화도 한번
항상 안
그 책은 몇
찾아보세요.
먹어요.
페이지에 있나요, 선생님?
안 먹어요.
예?
몇 페이지에 있어요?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거요?
책 뒤에서
예, 예.
아, 그거 안 받으셨나? 그거, 예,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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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 저,
아, 그래요.
먹어서 무료지 뭐.
일기 변화도가 여기 나오거든요. 예. 이 일기 변화도를 보면은요, 일출, 새벽, 자정에서 새벽 일출, 해 뜨기 전에가 간담이 약해지는 시간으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죠.
그게,
아,
예.
해지는 시간이죠.
예. 해 뜨기 전까지가 간담이 약해지는 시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게, 그게 새벽 약해진 것이죠.
네.
그러니까 간이 약해졌다.
예.
얼른 얘기하면 간이 약해졌다. 어떻게 돼요? 보해야 되잖아요. 그죠? 보해주는 게 뭐예요? 새콤한 맛.
예. 간은 색 맛이 신 거거든요.
예, 신맛이에요. 간은 신맛이니까 새콤한 맛을 먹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신 거기 때문에 신 거는 간장을 얻어, 간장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신맛이
그럴 때에 매실 담가놓은 걸 한 잔씩 잡숴라 그거예요.
아니, 거기, 거기 조견필 있지.
예.
적당히 먹지 자기 저기 맞춰서 저는 항상 먹어요.
근데 위하고는,
아주 음식이.
조금 안 해야 되겠네.
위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때는.
예.
공복에 잡수시는 것은 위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냥 한 잔 잡수시면 돼요. 예.
우리 딸.
자, 이해가 가셔요?
네.
자, 여기도 근육통도 그렇고 쥐나는 것도 그렇고 전후굴신 불가요통. 요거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일어났는데 돌아다니다 보면 없어지는 증상. 그렇죠? 계속 허리가 아프면 안 되죠. 근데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게 전후굴신 불가요통. 환도 관절통. 환도는 뭐를 얘기해요?
음.
고관절을 얘기하죠. 고관절. 예. 그 환도뼈라고 하죠. 고관절. 여기에 관절통이라고 하죠. 또 여기도 통이 나오죠. 그죠? 통은 뭐라고 그랬어요? 통증은 차진 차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자, 환도 관절통도 결국은 뭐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여기가 아파요. 허리도 아프지만 여기도 아파요. 그래서 제가 어떤 운동을 하라고 했어요? 일어나면서 바로 이불 개지 말고
음.
제가 보여줬죠. 용천혈을 누르면서 숨을 내쉬면서 허리를 예, 하고 다시 놓고 숨을 들여 마시고 용천혈을 잡고서 누르면서 숨을 내쉬면서 구부리고 이것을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해주면 해주면 간 기능도 좋아지지만 우리 몸에 틀어진 몸이 잡힌다는 거예요.
열심히
틀어진 몸이. 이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나요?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한번 하셔요. 이 요법을 배우시는 분들은요, 꼭 실천을 하셔요. 하시면 돼요.
하다 보면 허리가 허리 땀이 답니다.
예, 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족사지 이상이 나오죠. 족사지 이상. 이게 돼지만 족발 있는 줄 알았더니 사람도 족이 있어요. 오늘 이거 나눠준 거 있죠? 오늘 이거 나눠준 거. 예. 발 보세요, 발. 인쇄가 조금 흐린데, 네 번째 발가락, 이 여기서 현재 이렇게 앞으로 발 때 네 번째 발가락, 그 발톱 우측에 보면 점이 찍혀 있고, 조금 이렇게 나와가지고 보면 목규음이라고 되어 있죠.
음. O, Q, Q, U.
규음이에요, 이게 규음.
아, 이름이네.
예, 잘 고치세요. 규음이에요.
그 규음이 담낭경락의 끝이고 간경락의 시작이에요. 거가. 담낭경락의 끝이면서 다시 간경락에 시작되는 데가 규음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새벽에 어떻게 되었어요? 족사지에 이상이 온다. 이게 발이 아픈 거예요. 얼른 얘기하면 발이. 근데 발이 아픈데 어떻게 해요? 거기가 다리 네 번째 거기가 아프다.
네 번째가 발 사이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발, 발톱 바로 밑에.
발가락 사이.
아니요. 네 번째 발가락을 잘 보시면은요. 네 번째 발가락을 잘 보시면 그림이 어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발톱 옆에 점을 찍어가지고 선을 이렇게 그으셔가지고 우측으로 나와 있어요.
사이인데.
잘 보시면은
예.
그 점을 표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거죠.
저,
보이죠?
예, 점 표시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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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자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표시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발가락하고 네 번째 발가락하고 그 사이로 올라오면 족이무비라는 자리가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족이무비라는 자리가 나와요. 그 자리가 기경팔맥에서로 간의 간 그 경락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간이 아플 적에는, 간이 안 좋을 적에는 그 족이무를 눌러주는 거예요. 족이무. 그거는 이제 여기 찾아보면은 나와요. 나중에 이제 여기 찾아보면은 족이무비 어디 있느냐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지금은 요 네 번째 그 규음만 그 알고 계시면 돼요.
지금 찾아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저 여기서요?
예, 지금 찾아보시고. 미루는 것이 그렇잖아요.